오늘 영상에선 이번 타레스, 신규 타레스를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성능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우선 얘는 아츠보다는 이 능력들, 이제 고유 능력, 메인 능력이 좀 중요한데요. 일단 메인 능력에는 궁극아츠 생성하면서 체력이랑 기력 회복, 그리고 적 기력 사십 감소하고요. 직접 배틀에 나설 때 모든 파티원의 교체 대기 카운트 일 카운트 감소, 그 다음 배틀 시작부터 육십 카운트 동안 모든 파티원이, 자신을 제외한 모든 파티원이 적에게 입히는 피해 증가랑 기력 회복 속도 사십 증가가 있고요. 다음 고유 능력은 직접 배틀에 나설 때 입히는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랑 모든 적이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, 그리고 적과 대치할 때마다 카드가 세 장 이하인 경우에는 무작위로 카드 한 장 생성하고요. 파사격 아츠, 기력 감소 있고요. 근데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궁극아츠인데, 이 궁극아츠가 왜 중요하냐 하면은 이 궁극아츠를 사용했냐 안 했냐에 따라 타레스가 제대로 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냐 없느냐가 이제 결정이 되거든요. 이 궁극아츠를 사용 시 적에게 입히는 피해 칠십 퍼센트 증가랑 받는 피해 감소, 기력 회복 속도 증가, 거기다가 적의 받는 피해 감소 효과를 삼십 퍼센트 약화, 이 모든 게 해제 불가거든요. 그래서 이 타레스는 이 궁극기를 쓰고 나서부터가 진짜라고 생각이 드네요. 우선 제가 이번 이 신규 타레스 리뷰 영상이 왜 이렇게 늦었냐 하면은 얘를 삼성에서 쓰기에는 정말 너무 안 좋아서 육성까지 어떻게든 만드느라고 이렇게 좀 오래 걸렸고요. 일단 덱은 제가 극장판 덱도 좀 빈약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좀 저대로 이제 사이어인 덱으로 좀 구성을 좀 바꿔서 해봤는데, 일단 이 덱으로 한번 해볼게요. 우선 첫 상대는 좀 별이 많은 미래 덱이네요. 이거는 이렇게 한번 나가볼게요.
サイヤ人の力。
음, 괜춘 아직까지는. 역상성이라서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거든요. 나이스.
いつまでも調子に乗るなよ。
좋구요.
調子に乗るな。
나이스. 일단 팍, 빡트만 없으면 좀 할만할 것 같거든요. 괜춘.
ああ、選手交代だ。
이거는 거의 게임 터진 것 같거든요, 이제.
どうした？
다음은 합전. 이거는 보라블루 베, 이거는 보라블루 베지터부터 한번 나가볼게요.
俺が最新のスーパーサイヤ人ブルーだ。
역시나 케프라가 선타로 나왔고, 나이스. 좋구요.
ベジータ、これ。
어, 이거는 제가 방금 실수했어요. <laughs> 안 터치 잘못 눌렀다. 무조건 연계가 됐어야 됐는데 괜찮아요. 그래도 아직까진.
次は俺の番だ。そろそろ終わらせてやるぜ。
좋고,
邪魔くさいやつだ。
나이스. 좋구요.
ベジータ。
음, 여기서 한 장 정도는 나올 줄 알았는데 아마 여기서 나올 것 같거든요?
俺の出番のようだ。
아씨, 안 나오냐?
俺の勝ちだな。
야, 이 너무했다.
ならば死ね。
무조건 아치카드 한, 볼 달린 거 하나 더 나올 줄 알았는데 어, 좀 당황했어요, 나 방금. 좋고, 까비. 좋구요.
ベジータ。
한 방 더.
今の俺にできねえことなんか。
확실히 궁극 쓰고 나서 딜량은 진짜 괜찮은 편인 것 같네요.
新生児の実を食べ続けてきた俺に勝てると思った。
와, 이번에도 합전인데 이번 합전은 좀 빡세 보이긴 하거든요. 아, 이거는 이것도 일단 똑같이 한번 가볼게요.
このスーパーサイヤ人ブルーで貴様を葬ってやる。
나이스. 좋고.
調子に乗るな。
까비. 타격아트였으면 좀 좋았을 뻔했는데. 좋고요.
いい加減にしやがれ。
나이스.
そろそろ終わらせてやるぜ。
으아, 잠깐만.
いい攻撃だ。だが俺には通じねえ。
<laughs> 상대 실수 개꿀이죠 지금.
ベジータ、これ。
<laughs> 이거는 아마 궁극으로 컷할 수 있지 않을까?
俺の出番のようだな。
나이스.
俺の勝ちだな。
근데 볼수록 궁극기 퀄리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얘도, 얘가. 나이스. 그리고 특색이 좋은 점이 후delay가 짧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로 라이징 연계 가능하거든요.
へへ、参った。
이러면 거의 끝, 끝나죠. <laughs>
修行の足しにもならん。
우선 오늘 이 타레스를 사용을 해봤는데요. 일단 먼저 하나 말씀드릴게요. 삼성 이제 한 번 뽑으신 분들 있죠. 이성, 삼성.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. 저도 진짜 삼성에서 계속 써보다가 진짜 막 모든 캐릭터한테 이제 한 네 방 안에는 무조건 죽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 리뷰 영상을 찍기까지 육성을 다느라고 좀 많이 늦은 거고요.
우선 타레스 성능 자체는 되게 좋아요. 막 해제불가 버프도 많고, 그리고 이제 특수기도 상대 이제 교체대기 카운트 증가시켜주는 걸로 조금 이제 심리전도 할 수 있고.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게 이제 덱이 너무 안 나오는 게 너무 안타깝거든요. 지금 현재 극장판 덱으로 구성을 한다고 해도 이제 조금 오래 하셨던 분들 보면은 이제 변신오반이 전부 다 빨별이시잖아요. 대부분이. 뭐 저 같은 경우는 아니지만 그런 거를 생각해보면은 변신오반 성능을 얘가 넘을 수 있을까 싶어요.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제 극장판 덱에서는 변신오반이 타레스보다는 훨씬 좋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이제 또 강력한 적 이 태그로 구성을 하자니 강력한 적 버프를 주는 캐릭터들도 많이 없고, 그러다 보니까 사이어인 덱으로 짜자니 이제 Z buff가 너무 분산이 돼서 그것도 좀 많이 아쉽고요. 일단 간략하게 이 타레스 사용 후기를 말씀드리면은 성능은 좋지만 덱이 너무 아쉽다. 이렇게 딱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